예, 안녕하세요. 직장인 장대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팔 일 매매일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막판에 지수가 엄청나게 빠져가지고 깜짝 놀랐는데요. 와, 이거 진짜 무서웠습니다. 무서웠고. 와, 무섭네. 내일 어찌할지 좀 걱정됩니다. 예. 어쨌든 그래서 새로닉스 어제 이제 시간외로 이제 매수를 했었고요. 어, 이, 이건 지금 마이너스 그 보합이었지만 플러스로 전환했었거든요. 자리 일봉 자리는 이 자리였습니다. 이 새로닉스는 이게 어, 제가 수익이 많이 줬던 종목이죠. 이렇게, 이렇게 한번 주고 개발하겠지만 다시 수익 주고 이렇게 시가 띄우고 하락하는 흐름 패턴이 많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뭐, 몸, 뭐, 뭐 본절하면 되니까 그런 생각에 매수를 했고, 어, 수익 어제의 시가가 구 퍼센트 띄워줬었네요. 칠, 팔 퍼센트에 팔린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자이언트 스텝은 어제 종가 베팅으로 모아갔었죠. 이것도 이제 워낙 이, 요 자리인데요. 요 고점을 뚫을 거란 기대감, 거의 뚫은 거랑 마찬가지죠. 다바스 대장이 엠피랑 덱스터, 자이언트 스텝 세 개가 돌아가는 이렇게 그런 순환매를 하고 있는데, 저는 뭐 골고루 한 두세 개씩 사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제 이제 어, 어제는 뭐 시가 베팅하고 이렇게 모아갔는데, 또 다행히 갭이 많이 띄워줘가지고 오늘 한 사 퍼센트 정도 금액에 다 매도되었고 사 퍼센트 수익 났네요. 예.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엠피 종목이 이제 대장주였는데, 이것도 종가 베팅 잘 모아가가지고 어제도 이런 걸 놓쳤고요. 사 퍼센트. 오늘도 또 놓쳤습니다. 팔 퍼센트짜리. 아깝죠. 물론 잘 팔았지만, 뭐 물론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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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 수도 있지만 어쨌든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종가에 한 번 더 했었고요. 그 다음에 덱스터도 어제 종가 베팅했죠. 어제 모아가지고 요거는 오늘 대장, 어제는 대장이었지만 오늘 대장이 아니었습니다. 흐름 비슷하죠. 그리고 어, 제이콘텐트리 이것도 이제 종가 베팅했었는데, 이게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종가 베팅이죠. 일봉 자리는 신고가의 장대양봉, 거래대금도 어방하게 오백억 터졌었죠. 그리고 이 고점을 뚫고 이 종가를 그 백이십일 선의 흐름을 지지해주는 흐름 밑에서 받아가자. 네, 여기서 뭐 팔, 사고 팔고 하면 더 좋지만 이렇게 못했고, 어쨌든 종가까지 매수를 했고, 당연히 갭이 잘 어제 시간으로 괜찮았고 갭도 괜찮아, 갭은 없었지만 쭉 올려줬습니다. 예, 쭉. 이게 삼분봉이 삼 퍼센트, 요거가 이 퍼센트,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라갔었네요. 예, 이렇게 더 잘해서 수익 잘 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씨아이에스는 어제 종가배팅 했었네요. 이게 이제 한번 어제 이제 제가 한번 어, 종가배팅 실패해서 이게 못 갈 때는 종가배팅 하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제도 또 이게 빠지던가 빠지도 안 한 게 어중간하게 해가지고 그냥 종가배팅 했는데 쭉쭉 나왔고, 오늘 또 했습니다. 또 했는데 오늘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오늘 시간외로 또 빠졌기 때문에 한 번 더 했고, 그 다음에 이연제약은 시가베팅 했는데요. 이게 이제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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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기준봉 상한가가 썼나? 상한가 간 상한가 기점 이 선에 깨지 않는 겁니다. 요, 요 보이십니까? 요, 요, 요. 그래서 이 안 깨는 흐름이 있었고, 어제는 이렇게 한번 해서 어제도 시가베팅 하려고 했었거든요. 못하기 좀 아쉬웠습니다. 아쉬워가지고 오늘은 종가베팅 할까 시가베팅 할까 고민하다가 어, 시가베팅 했는데 바로 못 가주는 흐름이 있었지만 저는 한 요 정도 시세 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매수를 했는데 뭐 많이 안 빠졌습니다. 마이너스 구간이 짧아가지고 내일 뛸 수도 있으니까 종가 베팅으로 가자 가자 했었는데 중간에 한번 시세를 한 일 퍼센트 수익 줘가지고 매도 짧게 하고 나왔습니다. 그다음에 버킷스튜디오는 아 이건 상한가 이후 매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바로 띄워주지 못해서 그냥 본절에 나왔었는데요. 나중에 띄워줬더라고요. 참 이런 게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십육 퍼센트, 십삼 퍼센트까지 갔었네요. 네. 그래서 이건 다 놓치고 저는 이제 항 종가 베팅에 모아가기 때문에 요, 요 고점, 고점을 지지해주는 흐름 받아가지고 종가 베팅 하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더 떨어지면 더 하려 했었는데 안 떨어지고 오르는 추세라서 모아갔습니다. 그래서 종가 팔고 시간외로 이거를 빠져서 시간외로 정리했는데 아, 이 마지막에 양봉 전환하더라고요. 조금 아쉽죠. 아쉬운 종목이고, 그 다음에 이 패션 플랫폼 이거는 제가 뭐 스윙으로 모아가는 종목인데 이때 한번 이제 수익 하고 이때 물 타가지고 지금 이게 물려있다가 물려있다가 어제 종가로 이제 수익 난 거죠. 최대한 이쯤 되거든요. 이천삼백 원 정도. 어제 종가로 수익 괜찮았었는데 오늘 좀 띄워주지 않았는데 못 띄워줬어요. 바로 매도 치고 바로 샀습니다. 바로 간 줄 알고 매수도 했는데 결국 물렸죠. 지금 물려있는 상태입니다. 예, 위드 코로나 관련주 모르겠습니다. 이건 어찌 될지. 뭐 이게 시간외랑 안 맞더라고요. 썼고, 그 다음에 케이씨 자동차 관련주는 거의 다 건드렸던 거예요. 이것도 갭 띄우고 하락, 갭 띄우고 하락, 갭 띄우고 하락이 많아서 이것도 종합이 잘 됐었고, 이것도 종가 베팅이 됐었죠. 어, 이때도 시가 베팅은 안 됐었고 종가 베팅 했는데 시간외로 들어갔는데 시간외로 어제 이제 비쌌습니다. 예. 아, 시간외 제로였네요. 예. 시간외로 들어갔는데 괜찮게 수 있고 나왔네요. 예. 나왔고, 그 다음에 모르겠 뭐지? 아, 이 종가 베팅은 나 이것도 좀 아쉽죠. 아, 어제는 되게 매물 잘했었는데 어제 좀 잘 먹었는데 여기 더 바로 못 가주길래 매도했는데 <laughs> 십 퍼센트나 가버리더라고요.
아쉽죠. 요쯤까지 먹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에 파워넷은 이건 어제 시간으로 들어갔었는데 육천팔백삼십, 이게 어려운 종목이죠. 시간에 보다 한 삼 퍼센트 낮게 시작해가지고 손실 봤습니다. 손실 봤는데 손실 보자마자 이게 또 이렇게 오르길래 또 배 아파가지고 이게 상하가는 흐름이었습니다. 요 고점 뚫고 너무 차트가 좋아가지고 이런 악성 매물 다 뚫어버려가지고 근데 상한가 무너져가지고 이거 이때 겨우 물 따서 평단 맞췄는데 시간으로 좀 많이 빠지네요. 삼 퍼센트까지 빠진 거 빠져. 이때 손절 칠 뻔했습니다. 아, 이거 다행히 안 치기 잘했네요. 손절 치서 내일 칠 거라서. 그래서 이렇게 오늘 매매를 했었습니다. 손해본 거 뭐냐면은 대원화성 이거는 매매 마크가 없죠. 이게 뭐냐면은 시간외로 들어가요. 시간외로. 시간외로 두 번째 이 점 구 퍼센트에 들어갔는데 거의 최저가에 팔았으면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죠. 그 다음에 또 우신 시스템 이것도 시간외로 이 퍼센트에 들어갔는데 마이너스 해서 삼 퍼센트 손실이 났고요. 왜냐하면 오늘 수익금이 괜찮았기 때문에 잘랐습니다. 왜냐하면 내일 팔아도 되지만 내일 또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종가베팅 종목이 다음날에 손실로 시작하면은 매매가 좀 어렵습니다. 어렵겠죠. 잘 안 하고요. 그 다음에 경동제약은 어제 종가베팅 했는데 아 이건 좀 왜 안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나름 잘 잘랐네요. 저는 이거 당연히 갈 줄 알고 좀 많이 모았었는데 이게 한 삼 퍼센트 손실 봤는데 아 반등 한번 없이 갔네요. 이런 것 때문에 종가 베팅을 잘 잘라야 되는 겁니다. 여기서 다 먹었으면 이거 손실이 어마어마했을 것 같아요. 십 퍼센트짜리, 십 퍼센트짜리면 계좌가 좀 힘들어지죠. 그 다음에 우신, 어, 고티플렉스 뭐지? 아, 이건 어제 모아갔던 종목 종가베팅 했는데 결국은 흐름이 어쩌서 여기까지 했으면 버텼을 건데 요 빠진 흐름이 있더라고요. 이 두산중공업이 안 되니까 두산중공업이 빠지니까 대장이 빠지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뭐 하나 더 한신기계도 이렇게 잘 모아갔었는데 계속 모아갔습니다. 모아가서 한번 반등 줄 줄 알았는데 요, 요때 못 팔았거든요. 이게 뭐 이때 일한다고 못 봤습니다. 못 받고 어, 이때 이때도 사실 더 살까 팔까 고민 엄청 했거든요. 근데 다행히 팔았는데 더 떨어져서 근데 더 잘한 것 같습니다. 삼 퍼센트 손실. 네. 그래서 손실 났고 나머지는 뭐 큰 매매를 안 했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사십오만 원 수익이 났고요. 와, 드디어 이백만 원 돌파했습니다. 내일 매매 조심해서 하면은 물린 게 있어가지고 내일 뭐 어쩔지 모르겠는데 월 내일 수익 보고 매도를 하든지 뭐 이백만 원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내일 마지막 날이고요. 이번 달에 참 처음에 힘들게 시작했는데 마지막에 또 조금 역전한 것 같습니다. 저번 달 손실도 거의 다 복구된 것 같고 아무튼 힘든 장이니까 내일 정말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